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프로 4세대 11인치 M2 모델의 디스플레이 성능을 살펴보면 19.9, 13.9 비율 11인치 RGB subpixel 방식, Liquid Retina 2388, 1688 해상도 지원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으며 DCI-P3 색영역 지원 및 최대 주사율 120Hz를 통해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몰입감 있는 화면을 통해 그래픽 작업 및 영상 시청을 즐길 때에도 흡족스러운 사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애플 펜슬 2세대를 지원하고 있고 아이패드 프로 좌측 부분 마그네틱에 부착하여 자동으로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편의성 또한 높으며 부드러운 터치감과 필체감을 통해 그림 작업 및 필체 작업을 주로 진행하시는 분들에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현재도 많은 분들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애플 매직 키보드 노트북 커버와 결합하여 노트북 대용으로 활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엑셀, 워드, 파워포인트 등 오피스 문서 작업 환경도 좋기 때문에 직장인 및 대학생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태블릿입니다. 필자의 경우에도 해당 제품을 통해 블로그 작업 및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